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주호입니다. 자, 같이 보실 종목 삼부토건입니다. 삼부토건 현재 약 7% 정도 주가 빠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실 내용은 지금 삼부 계속 크게 하락을 좀 보이는 내용과 삼부 내부적인 내용, 이 전체적인 이유에 대해서도 좀 알아봐야 되겠죠. 그래야지 지금 상승을 나갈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어디까지 하락할 수 있는 건지 이 부분까지 이제 말씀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자, 지금 보시면은 주식 전체적으로 빠진 거는 어제 그저께 있었던 계엄령 때문에 크게 한몫했죠. 계엄령 때문에 이게 사실 전체가 다 이렇게 좀 빠지긴 했어요. 자, 일부 몇몇 개는 다시 회복을 보이고, 자, 비트코인마저도 회복을 좀 보였었는데 지금 주식시장은 좀 반영이 좀 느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계엄령에 대한 이슈가 계속 터지고 있는 부분이어서, 자, 이거에 대해서 좀 주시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이 영향을 안 받진 않은 것 같아요. 자, 아무래도 자, 이 부분에 이재명 민주당 의원 관련된 내용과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에 대한 기간 뭐 이런 부분도 같이 겹쳐 있다 보니까 이런 상태가 나온 것 같고, 지금 상황은 어떠냐 같이 한번 보시면은 종전에 대한 의견은 좀 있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 행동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우크라이나 러시아, 자, 검색해 보면은 뭐 우크라이나 아동 341명 러시아 강제 입양 증거, 북한 미사일 최소 60기 우크라이나군 공격에 사용. 자, 이거 종전에 대한 내용은 나오지 않고 뭐 무기, 그 다음에 지원, 추가 군사 지원, 뭐 탈영병, 무기, 미사일, 부대 배치 이런 내용밖에 안 나와요 지금. 자, 그러면서도 지금 유럽연합에서는 뭐라고 했어요? 이건 웃긴 게, 자, 유럽연합에서 방안을 논의를 했는데, 자, 종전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가 지원, 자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런 부분 확대라는 내용에 대해서 좀 의견이 많이 엇갈려요. 이거 종전하려고 하는 게 맞냐, 이유가 지금 하는 게 뭐지? 라고 사람들도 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구간이 크게 이렇게 변하지 않고 계속 하락 보이는 이유가, 자, 이런 거에 대한 심리적으로 위축이 돼서 전부 다 이게 쌓인 거잖아요. 자, 계엄령, 그 다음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고 미사일 계속하고 공급해주고 있고, 자, 이거 어떻게 계속 이런 식으로 다 누르고만 있어. 상황으로 보면은. 자, 그 다음에 이재명 민주당 의원이 저번 주 삼부토건에서 콕 집어서 언급했잖아요. 근데 계속 지금도 계엄령 이후로도 자, 이재명이 언급이 되고 있죠. 자, 뭐 이재명이 지금 삼부토건을 언급하고 있지 않지만, 자, 당분간 조금 이게 남아 있을 것 같은데 거의 희석이 된 부분으로 좀 보이긴 합니다. 자, 지금 뭐 3일 전에도 언급을 한번 했듯이, 자, 희석된다고 제가 분명히 말했죠. 자, 이게 언론에서 지금 다른 쪽으로 빠졌기 때문에, 자, 여기에 대해서 더 이상의, 자, 하락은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이때 삼부토건 주가 조작이라고 하는 거, 이 부분에 대해서 딱 봐도 주가 조작하는 거 다 알 수 있는데 이거를 뭐 그냥 모른 척 한 거죠. 근데 뭐 마찬가지예요. 지금 똑같아요. 이거 조작한 건데 그냥 의미 없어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의미 없는 게 뭐 이미 다 끝난 상황이고, 이재명 당대표가 얘기해서 주가 빠졌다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사실 뭐 크게 의미 없고 아무리 뭐라고 해도 지금 주포 마음대로 움직일 겁니다. 자, 과정을 생각해 볼게요. 자, 조작했다고 얘기를 했는데 주가 바로 올려봐. 바로 여기까지 그냥 올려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뭐 하겠어? 앞에 있는 사람은 가만히 있겠어? 매도 물량 그냥 바로 쏟아집니다. 그럼 어떻게 돼? 바로 하한가 가요. 오르면 오히려 좋지요. 자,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만들어내요? 변동성 지금 계속 하락 변동성 만들어낸 이유가 단타 물량 좀 털어서 최대한 앞에서 매물대 가볍게 하기 위해서 그렇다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어요. 여기 봤을 때 계속적으로 말씀드린 내용. 자, 고점 계속 누르고 있잖아요. 고점 계속 누르고 있어요. 자, 고점을 계속적으로 낮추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이 고점 뚫어줘야 된다고 말씀드린 거고, 단기적으로 저항이 잡힌 구간이 어디예요? 이 1,000원대예요. 여기서 지지가 나와줘야 되는데 밑으로 한 번 더 떨어졌던 거죠. 자, 지금 이 자리 지켜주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자, 그럼 밑에 라인까지 같이 봐야 됩니다. 여기서 더 떨어지면 안 돼요. 저 저번 주에도 하락을 보여줬고, 이렇기 때문에 이번 주에 특히 시가 집중 잘 하셔야 돼요. 이 자리에서 주가 올라갈 때 뭐라고 그랬죠? 이거 올라가도 자 2,000원이 맥시멈이야. 자, 2,000원이 맥시멈이기 때문에 이거 기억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내려갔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만약에 얘네가 매물대 소화를 하고 자 올라와도 2,000원. 자, 2,000원 가면은 무조건 매도. 그러면은 자 밑으로 내려가면 어디? 1,000원. 1,000원 밑에 가면은 여기는 비중 조절을 해야 돼요. 자, 지금 여기다 자 생각을 잘 해보세요. 여기가 매수 자리인지 아니면은 여기서 대기해야 되는 자리인지 생각 잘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이 부분까지 제가 짚어드릴 거예요. 자, 2,000원 잘 가도 구간 2,000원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기 때문에 자, 2,000원에 가까워지면은 어떻게 된다? 자, 올랐을 때 2,000원에 가까워지면은 비중 축소해야 된다. 이거 기억하세요. 구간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를 몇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 다시 말씀드릴게요. 전환사채. 전환사채 이거 다 털어먹지 못했기 때문에 물량 전체적으로 팔기 위해서 반등 나올 거예요. 자, 이 부분 말씀드린 거고, 단기적으로 지금 내려오는 이런 형태로 갖고 있기 때문에 자 말씀드리지만 자 98억 전환사채 물량 남아있잖아요. 사채 물량 남아있어요. 자, 이 자리에서 98억 전환사채 물량 어떻게 해야 되죠? 매도해야 될 거 아니야, 매도. 그럼 주당 얼마예요? 주당 1,000원이잖아.
자, 지금 구간에서 얘네들이 해야 되는 거 1,000원에서 자, 1,600원 사이 이쪽을 지금 주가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얘네들 이러고 있어요. 자, 오늘 얘네들 털어줘야 돼. 최대한 단타 물량을 최대한 털어내야 돼요, 얘네들. 자, 언론 보도 보시면 알겠지만 당대표가, 이재명 당대표가 삼부토건 봐. 자, 이거 봐. 주가 조작이지. 이렇게 언급했었잖아요. 근데 이 상태에서 누가 삼부토건을 매수하려고 합니까? 자, 저점이라고 지금 단타하려고? 자, 있겠죠. 그런 분들 당연히 있겠죠. 근데 자, 보세요. 자, 언급했는데 주가가 올라가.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주가 올라가면은 그때부터는 그냥 집중 타겟 되는 거야. 지금 이 시간, 지금 얘네들 바쁘잖아. 계엄령 때문에 지금 정신 없잖아, 지금 다들. 근데 이거 끝나는 순간 다시 한번 집중 타겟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럼 세력들이 돈을 써서 올린다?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지. 지금 작전주 테마주 올라가네 봐봐 얘기했잖아. 이런 얘기가 분명히 나오는 거예요. 왜 지금 이슈 집중됐으니까. 얘네 지금 집중 타겟 됐어요. 그냥. 그러니까 지금 올릴 이유가 전혀 없는 거예요. 지금 같은 날에 올리는 게 바보지. 그러니까 바보가 없으니까 안 올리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번 주 구간에서 계속, 계속 이슈가 좀 나오긴 했는데, 자, 잠잠해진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집중 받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행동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단기간에 이 구간에서 뭐 어떻게 남은 전환사채 한번 물량 팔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 끌어올릴 수 있다는 거죠. 지금 불안해서 이 자리에서 누가 삼부토건 타고 싶겠어요? 그쵸? 그냥 단타 올라갔다 단타 치고 내려갈 때 손절하고 단타 치고 올라갈 때 손절, 이렇게 반복하고 있는 거지. 중요 자리에서 깨면은 바로 손절각 나옵니다. 바로 손절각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단타가 좀 손실을 봐주고 있고 수익 보는 단타, 손실 보는 단타 지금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롤링 잘 해놨다는 얘기예요. 이거 수익 보는 단타가 손실 보는 단타보다 많을 거란 얘기예요. 이 과정에서 세력들은 털고 단타한테 넘겨주고 단타 손절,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 반복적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고, 얘네가 물량 다 털면 어떻게 돼? 전환사채 물량 한 방에 빡 털고 그냥 끝날 거란 말이야. 여기서 그냥 매도해버리고. 제가 말씀드리지만 현 구간에서는 삼부토건 올라가면은 매도 타점 잡아야 돼요. 이거 내년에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상폐가 될 수도 있는 종목이라고요. 자, 끝까지 올라가겠지 이런 생각 버리시고, 자, 쓰레기 회사, 에이 쓰레기 회사 이거 막 이런 얘기 하지만 마시고, 자, 맞아요, 쓰레기 회사. 하지만 우리 탈출해야 되잖아. 손절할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최소한의 수익을 먹고 가든 최소한의 손실을 보든 이거를 최대한 막아야 될 거 아니야. 급등 나오면은 제가 손절 준비하시고 제가 매도 타점 잡아 드릴 거예요. 그리고 급등 나왔을 때 매도 타점 분명히 잡으시고 지금 구간에서 대응을 좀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제가 번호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개인 번호입니다. 자, 소통할 수 있는 번호예요. 010-2840-3275 이 번호로 삼부 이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반드시 삼부토건 관련된 대응 좀 받아보시기 바라고, 삼부토건 뭐 상폐 위기다 그리고 이미 타겟된 종목이기 때문에 살아남기 쉽지 않아요. 자, 얘는 마지막 설거지 하는 거다. 삼부토건 미래가 누군지 보여드릴게요. 삼부토건 미래가 누구냐면 웰바이오텍이에요. 웰바이오텍이 뭐다? 얘네들 어떻게 마지막까지 해놓고서 상폐하고 끝냈잖아. 자, 웰바이오텍 한번 볼게요. 웰바이오텍 보시면은 자, 여기까지 하고선 고점까지 끌어올려줬어요. 1,000원에서 5,000원까지 끌어올려줬고, 자, 피날레 끝. 자, 이거 순식간에 일어난 거예요. 순식간에. 이거 삼부토건이 이 언저리쯤에 있어요, 지금. 이 언저리쯤에 있어. 이거 언제든지 마지막 피날레가 뜰 수 있는 종목이에요. 이제 주가 단기적으로 빡 올렸다가 바로 털고 나가는 거기 때문에, 자, 이거 이런 식으로 빠질 거예요. 연말 내년 초까지 이거 계속 빠질 거예요. 한번 올랐다가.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빠질 거니까 이거 잘 유의해 주시고 이거 자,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이거 휩쓸리기 싫으면은 급등했을 때 타점 빨리 잡아야 됩니다. 자, 삼부토건 저와 함께 이거 매도에 대한 부분 타점, 이 부분에 대해서 타점 지금 잡아야 될 부분이 있다 분들 계시다라고 하시면은, 자, 010-2840-3275로 3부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실시간 문자 드릴 거고 100% 무료예요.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욕심내지 않고 제대로 된 대응 하시는 거예요. 자, 하락 나왔지만 변동성 생기면서 다시 한번 강하게 올라갈 수 있어요. 고점 가면은 매도 타점 분명히 잡아야 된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이 부분 제대로 대응하실 분 계시면은, 자, 이거 010-2840-3275 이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고, 3부라고 지금 상황 같이 정리해보고 어떻게 할지, 자, 일정 부분, 자, 상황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급등 나왔을 때 대응하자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자, 좀 전에 보여드렸던 소통방, 자, 소통방에서도 좀 입장, 거기 입장이나 대응이 좀 필요하다, 좀 물어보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기준 세우고 싶다가 하시면은, 자, 제가 보여드리는 번호, 자, 이 번호로 010-2840-3275로 3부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3부. 거기다가 여러분들 좀 더 디테일한 대응이 필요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평단가 남겨주세요. 평단가. 지금 이런 대응 너무나도 중요한 상황이니까 이거 기억하시고, 이런 식으로, 이런 방식으로 제가 어떻게 도와드리는지 좀 보여드려야 되겠죠. 제가 영상으로 이런 식으로 브리핑 드리기 전에 제가 단체 문자로 여러분들께 이미 발송 드렸어요. 자, 어떻게? 자, 확인해 보실게요. 서주호 이름 보이시죠? 그 다음에 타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어떻게 하셔라.
자, 발신 번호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2840-3275 이 소통할 수 있는 번호예요. 자, 1대1 상담은 지금 법이 바뀌면서 하면 안 돼서 제가 이런 식으로 단체 문자로 도와드리고 있는 건데, 아직 한 번도 지금 여기 3부에 대해서 내용 못 받아봤거나 단타에 대해서 한 번도 받지 못하셨던 분들은 지금 그룹에서 빠져서 그런 것 같습니다. 한번 남겨주셔야 될 것 같고, 3부라고 지금 소통하는 번호에다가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3부 그룹이 있어요. 3부의 그룹에 계신 분들은 아시죠? 자, 이 그룹에 속해 있기 때문에 다 타점이 나간 겁니다. 3부에 대한 타점. 그러면은 자, 그룹에 제가 연락 주신 분들만 추가 등록 시켜 드릴 거예요. 추가 등록. 그럼 3부 그룹이 돼서 제가 준비하고 있다가, 자, 단체 문자 발송 어쩔 때 발송한다고요? 타점 나올 때. 근데 아무 때나 미친 듯이 이렇게 안 한다고요, 사실. 자, 이거 타점 나올 때 정확하게 체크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보내드릴 건데, 그러니까 이거 스팸에 빠지지 않게 2840-3275 이거 기억하시고 한 번씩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걸로 자, 수익 꼭 보셨으면 좋겠고, 이걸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확실하게 좀 챙겨 가시길 바랄게요. 아직도 조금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런데 100% 무료입니다. 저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두 개만 받고 있으니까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 힘든 시간 보내셨고 앞으로도 제가 진행 도와드릴 거니까 영상 자주 시청해 주시고, 자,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3부. 자, 삼부토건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제가 매일매일 좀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드립니다. 자, 가족방에서도 이미 말씀드린 부분인데 관심 가지시는 분들 꽤 많으셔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한국은행이 기준금리 인하를 하면서 자, 이거 시작되면은 여러분들 스케줄 매매가 진행이 됩니다. 자, 말 그대로 스케줄 매매가 진행이 되면서 순환매 장세가 지속이 되고, 이럴 때 외국인들 포지션을 좀 박스권으로 좀 가져가려고 하는데, 가장 가져가기 좋은 종목을 좀 선별을 하면은 무조건적으로 자, 일정이 있으면서 스케줄도 있고 거기 하방에서 매수할 수 있으면서 자, 50% 이상의 수익률을 충분히 먹고 나올 수 있는 이 안정적인 종목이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요 옆에 보이시는 자, 010-2840-3275 이 번호로 문자 자, 수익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무료로 이 해당되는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선정된 기업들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오는 기업들 선정했고, 이 일정 일정 날짜까지 스케줄까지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 분석해 놓은 자료들 보내드릴 겁니다. 거기에 아까 말씀드렸던 수익률 50% 정도는 기본적으로 먹고 나올 수 있는 종목들 말씀드릴 건데 이 종목을 제가 특별히 무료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익, 이 번호로 수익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바로 발송 처리 들어갈 거고, 자, 종목 리스트 보시면은 지금 뭐, 자, 2차 전지랑 바이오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술적 분석이 있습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예상 날짜, 자, 진행 종목, 그리고 수익률까지 이 부분까지 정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을 추가로 더 드릴 거니까, 자, 문자만 보내드려서 제가 끝이 아니에요. 자, 대응 처리까지 직접 해드릴 겁니다. 자, 제가 직접 해드릴 거니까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차트 밑에 부분에 조금씩 보시면은, 자, 왜 이 기업을 꼽았는지, 이 기업 배경, 뭐 왜 좋은지 좀 알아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료들까지 다 준비해 놓은 거고 이런 부분까지 준비해 놓은 겁니다. 자, 차트 설명 꼼꼼하게 해놨으니까 이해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중요하게 꼭 확인하면서 놓치지 말아야 될 부분 말씀드리면은, 자, 첫 번째로 이 기업 진행 날짜예요. 진행 날짜, 그 스케줄 꼭 알고 계셔야 되죠. 자, 두 번째는 뭐냐면은 수익률을 보셔야 됩니다. 이거 종목에다 거의 50% 정도 가져갈 종목이고, 자, 몇 프로 정도 나올 종목이다라고 이것까지 입력을 다 해놨어요. 자, 그 다음에는 저점 매수가 중요하죠. 이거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냐면은 5년 정도의 얘네들 이 기업의 주가 상승과 하락에 대한 데이터를 보셔야 돼요. 사이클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거, 매수가 가져갈 때 매도가 동일하게 가져가도록 할 겁니다. 이 부분 중요하니까 말씀드리면은, 자, 매수가 잡고 들어갈 때, 자, 매도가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자, 매수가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 같이 잡고 들어갈 거예요. 자, 이거 50% 정도 주가 상승 예전에 일어났다고 하면은, 자, 여기서, 자, 말하자면 매도 안 하고 이 종목에 대한 수급 처리나 뭐 이런 거 매물대 다 쌓였기 때문에 미 구간에 대해서 분할 매도 처리하고 나갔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거 패턴상 리스크도 크고 옵션 포지션에서 외국인들 뭐 700포인트, 자, 2500포인트, 이 포인트만 때리면 주가 가리지 않고 바로 내려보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딱 요거에 대한 일정으로만 인해서 딱 올라갈 수 있는, 자, 그 날짜에 맞춰서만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 이렇게 처리를 하셔야 돼요. 반드시 이 부분은 이렇게 따라서 좀 해주시길 바라고, 자, 우선은 쭉 보세요. 이 내용에 대한 부분들 이렇게 쭉 보시고, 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문자 발송으로 처리 드릴 겁니다. 이거 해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께서 이제 내용을 다 아셔도 어떻게 솔직히 가장 스트레스 받을 때가 소위 매수가, 매도가 잡을 때예요. 이거 진짜로 싸게 사는 거 맞는지 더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계속 고민만 하다가 자, 놓쳐버리시잖아요. 자, 아까 문자 발송 도와드렸던 거 그대로 보내드리는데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설명드리면은, 자, 종목명, 매수가, 비중, 매도가, 자, 어떻게 하셔라까지 지금 이렇게 정확하게 해드릴 겁니다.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일정 기업 상태, 기업 부분, 이거 내용까지 해서 전부 실시간 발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만족해 하실 건데 반드시 여러분들께서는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기억하셔서 꼭 가져가시길 바라고, 자, 이것도 동일하게 2840-3275 이 번호입니다. 수익, 자, 우리 소통하는 번호로 수익 하나만 남겨주시면 돼요. 자, 이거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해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이거 돈 받지 않습니다. 100% 무료, 100% 무료입니다. 네이처셀 보여드릴게요. 자, 매수가 10,800원 구간, 1차 매도가 15,500원 구간 기억하시고 10월 23일입니다. 보시면 저희가 매수가 가져갔던 부분이 자, 10,800원 이 구간이고, 자, 매도가 가져갔던 구간은 이 구간입니다. 15,500원. 물론 이 위로 먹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저희는 이거 일정의 진행 상황에 대해서 맞춰서 거기만 딱 매도가를 먹고 나옵니다. 자, 이게 스케줄 매매에서 가장 일정 늦지 않고 좋고 수익률도 명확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하반기 포트폴리오를 좀 보도록 하면 저희는 많은 종목을 이렇게 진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보시면은 상반기에 제가 진행했던 부분인데, 자, 무분별하게 종목이 많진 않아요. 이유가 뭐냐면은 저희는 일정, 자, 스케줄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않은 종목은 일단 제외되기 때문에 보지도 않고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이 부분은 처음 설계 때부터 가져가는 부분이고, 왜 그러냐면은 시장 박스권으로 갇혀있는 이런 상태에서 옵션 포지션도 개별 기업도 봐야 되지만 가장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게 자, 이 부분입니다. 이거 보시면은 수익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종목명, 자, 매수가, 자, 매도가, 자, 수익률, 자, 날짜 스케줄 다 보내드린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내년 상반기까지 다시 해드릴 거니까 그대로 따라 하셔서 좋은 성과 가져가실 바라고, 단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죠? 자, 오전 9시 이전에 먼저 문자를 보내놓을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 자, 오전 아침 9시 바로 장 시작할 때 잡으시면 돼요. 자, 아시겠죠? 요즘에 보시면은 단기 투자 같은 경우에는 자, 50%가 11시 이전에 끝나요. 자, 이거 다 아실 텐데 저희도 그래서 9시에서 11시에는 단기 투자는 거의 끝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9시 되기 전에 이렇게 보내드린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수익률, 예상, 다 보내드립니다. 여러분들 종목당 수익률을 5%에서 10% 정도만 예상하시면 되고 보내드린 대로 이대로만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매집선이랑 매물대 그 전날에 쌓여있는 것까지 자 저녁 때 확인하고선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빼셔도 이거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들 꼭 챙겨 가셔서 매수할 때 매도할 때 결정적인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순환매 장세에서 이번 12월 달도 놓치지 않게 저희가 포트폴리오 다 정리해 놓은 거고 좀 빠르게 내년 1월 전후로 매도 처리 거의 다 끝낼 거니까 따라오셔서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